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대언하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본문, 2장 본문까지 해서 하나님께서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바랍니다. 밴쿠버 중앙장로교회를 40년 동안 지켜주시고 한결같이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얼마나 뜻깊은 날입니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지난 40년 동안 어려운 나날도 있었지만 여전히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40년간의 세월 가운데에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걱정하며 근심했으나 하나님은 뜻이 있으시고 신실하셔서 늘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오늘 40주년을 맞이한 우리 교회에 하나님은 앞으로 40년을 더 성장하며 달려갈 것을 기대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잘 들어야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요한계시록을 통해 교회에 하시는 명령들을 잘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말씀을 통해 깨닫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말씀하신 것을 바라보며 칭찬받는 교회로 마지막 때 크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다짐하는 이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밴쿠버의 중앙이 되는, 중심이 되는 칭찬받는 교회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은 마지막 때에 우리 교회에게 무엇을 부탁하십니까? 주님은 마지막 때에, 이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십니까? 세 가지의 귀한 말씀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마지막 때의 주님은 교회에게 인내하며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주님은 마지막 때 일곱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일곱이라는 수는 완전을 뜻하는 수로 마지막 때 있을 모든 교회를 상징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주님은 마지막 때 일어날 모든 것을 아시고 처음과 끝 알파와 오메가신 주님은 모든 걸 아시고 요한계시록의 주의 말씀을 기록하여 교회에 전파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일곱 교회의 목회자와 일곱 교회에게, 모든 교회에게, 마지막 때를 사는 교회에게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보여주시고 계신 것이에요.
주님은 교회들을 살피시면서 먼저 잘한 내용들을 칭찬하시며 마지막 때 이렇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라고 권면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들은 칭찬받는 교회들을 바라보며 칭찬받음을 사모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 어떤 교회들은 어떤 칭찬을 받았습니까? 그 칭찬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을 끝까지 인내하며 지켰다는 것이 칭찬의 내용이에요. 마지막 때에, 이 환난 때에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자 성도의 본분임을 명심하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 칭찬받은 교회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2장 13절, 19절, 10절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받는 내용들이 동일합니다. 2장 13절에 보니까 믿는 믿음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다. 2장 19절에 두아디라 교회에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의 인내를 끝까지 지켰다. 인내하며 끝까지 지켰다. 3장 10절에 빌라델비아 교회에 인내하여 주의 말씀을 준행하며 지킨 것이 칭찬받은 내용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 교회의 칭찬, 환난과 핍박 가운데, 혼탁한 세상 가운데에 인내하며 믿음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말씀을 굳게 준행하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밴쿠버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구세주이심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죄를 해결하신 유일한 분이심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영생의 길, 천국의 길임을 끝까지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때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나아갈 때에 칭찬받는 교회가 될 것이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 시대는 사탄 마귀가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시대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죠. 믿는 자를 미혹하여 믿음에서 떠나버리게 하는 시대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예요. 무서운 영적 전쟁의 시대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켜야 하는데 믿음을 흔들리게 하고 결국 파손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쓴 단어에 집중하세요. 디모데전서 1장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믿음과, 시작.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믿음을 지키지 못한 자라 어떤 자입니까? 파선한 자라고 쓰여져 있어요. 파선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파선이 어떤 뜻입니까, 여러분? 배가 파선된다는 이 비유는 배가 완전히 가라앉아 버렸다는 거예요. 배가 침몰했다라는 거예요. 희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버리면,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않으면 배가 침몰하듯이 좌초된 인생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않으면 파선하게 되어 인생이 헛된 인생이 되어버린다라고 강하게 파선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않으면 마귀의 종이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영적 전쟁에서 실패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디모데전서 19장 다음 20절 바로 보세요. 밑에 믿음을 지키지 못한 자의 파선된 인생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한 파선의 결과는 사탄에게 내어준 결과가 되었는다. 믿음을 끝까지 인내하며 지키지 못한 사람은 결국 사탄 마귀의 종이 되어버려. 그 인생의 끝이 사탄 마귀의 종이 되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서 승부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고, 오늘 인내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는 것이 40주년을 맞이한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파선되어 사탄의 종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부터 9절까지 권면을 같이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합시다. 근신하라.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한 줄을 앎이라. 마귀를 사자에 비유하죠, 여러분. 사자는 어떤 동물입니까? 사자가 어떻게 사냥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사자가 어떻게 동물을 사냥합니까? 무리를 쭉 보다가 무리에서 가장 약한 개체, 무리에서 가장 뒤처진 개체를 사자가 사냥한다라는 거예요. 믿음에서 낙오된 사람, 믿음에서 파손되려는 사람을 사탄 마귀가 흔들고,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그들을, 믿음에서 낙오한 자들을, 파손된 자를 잡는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 성도들은 믿음에 뒤처지지 않도록 믿음 생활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바로 믿음에서 낙오된 자를 우는 사자같이 찾기 때문이에요.
믿음을 굳건히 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는 이처럼 영적 전쟁의 시기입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 근신하며 깨어서 주의 교회, 방주와 같은 주의 교회에 늘 헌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40주년 이 예배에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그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보다 소중한 주님의 권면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중요한 주님의 메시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들으시고 중앙교회는 모든 성도들은 믿음을 인내하며 끝까지 지키셔서 인생의 경주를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우리 인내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환난 때의 인내가 없이는 믿음을 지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인내로서 인생의 경주를 해야 합니다. 믿음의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온전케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인생의 경주에서 승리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을 한번 보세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12장 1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12장 1절 말씀이죠. 이러므로예요, 그러므로예요. 결론의 말씀이죠. 11장의 결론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11장의 결론이 12장 1절인데 12장 1절에 이러므로라고 되어 있어요. 11장이 어떤 장입니까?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이에요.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장에 믿음 갖고 있는 선진들을 다 보여줍니다. 인생의 경주에 믿음에서 승리한 선진들, 아브라함과 노아와 에녹과 모든 믿음의 사람들 다 보여주고 이제 우리도 이러므로 믿음으로 인생의 경주를 완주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죠. 믿음의 선진들이 한 명 한 명 자세히 기록되면서 인생을 믿음으로 산 사람들이 이름이 열거돼 있어요. 이러므로 우리도 믿음의 인생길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인생의 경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인생에서 믿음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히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죠. 마지막 때 성도는 믿음의 파선에서 마귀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여 인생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밴쿠버 중앙교회의 사명은 믿음의 방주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심판의 날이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한 사람이라도 더 방주에 태우려고 노력하는 믿음의 방주의 역할을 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밴쿠버 중앙교회는 믿음을 가르치며 끝까지 말씀을 지켜 인내로서 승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중앙교회 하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인내하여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교회에게, 성도에게 하나님은 생명나무 열매를 허락하십니다. 생명나무 열매라는 큰 축복을 허락하세요. 오늘 요한계시록 1장 본문 다음에 믿음을 끝까지 지킨 자에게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다음 요한계시록 2장 7절의 축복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믿음을 끝까지 지킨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어떤 나무의 열매예요, 여러분? 생명나무의 열매예요. 인내하여 믿음을 끝까지 지킨 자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죠. 성경에서 생명나무 열매는요, 여러분, 창세기하고 요한계시록에서만 나와요. 잠언에서 두 번 비유로 나와요. 직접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비유로 나와요. 창세기에서 나오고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창세기에서만 등장하고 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 나옵니까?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내용이 창세기에 있는데 동산 중앙에 두 나무가 있다라고, 중요한 두 나무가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말씀 한번 보세요. 2장 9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읽을 때 동산의 선악과 나무에만 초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생명나무가 앞에 기록되어 있는지 잘 모릅니다. 창세기의 나무 기록된 순서를 보세요. 선악과 나무가 앞에 있어요, 여러분. 생명나무가 앞에 있어요. 생명나무가 앞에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 문헌의 특성상 순서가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생명나무가 얼마나 중요한 나무였는지. 생명나무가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선악과 나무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동산 가운데 선악과 나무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나무를 먹고 범죄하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나무를 먹고 범죄한 결과가 인간에게 죽음이 오게 됩니다. 정녕 죽게 됩니다. 선악과 나무를 먹고 범죄하여 죽음이 오는데 그 다음 선악과 나무를 먹은 다음에 하나님의 명령을 살펴보세요. 창세기 3장 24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명령을 잘 보세요. 창세기 3장 24절입니다. 이같이 시작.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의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선악과 나무를 먹었는데 어떤 나무를 지키게 하셨어요? 생명나무를 지키게 하셨어요. 선악과 나무를 먹고 범죄하였는데 하나님은 그 결과로 생명나무를 지키셔서 사람들에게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게 하십니다. 영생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영생이 사라지게 되죠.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과 영적으로 끊어지고 육체적인 수명, 정령 죽으리라, 죄가 들어와서 죽게 되었음을 말씀하시며 생명나무를 못 먹게 도는 칼로 감추셨다. 이제 인간에게 죽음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죽었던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예수님을 끝까지 구주로 믿으면 다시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 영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잠깐 비교해 보세요. 요한복음 3장 36절, 다음 요한계시록 오늘 2장 7절의 말씀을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 자, 3장 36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영생이 있는데 그 영생이 이유가 뭐냐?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끝까지 믿었기 때문에 생명나무 열매를 다시 먹기 때문에 영생의 소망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천국의 소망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창세기의 말씀, 에덴 동산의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음으로 영생의 소망을 갖게 된다. 아들을 믿는 자는, 끝까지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 소망이 있게 된다. 3장 36절, 이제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게 있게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끝까지 지키셔서 생명나무 열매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 끝까지 지켜 인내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히 사는 영생의 열매, 생명나무 열매의 소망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서, 그래서 그 생명나무 영생 천국 소망을 갖는 성도들로 마지막 때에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중앙교회 주시는 하나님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영생을 소유한 자로 기쁘게 살아가라. 주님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영생을 소유한 자로 기쁘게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이 가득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일곱 교회에게 성령 충만하라고 말씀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2장 7절 보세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일곱 교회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한자 한자 일치합니다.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이 말씀에서 귀 있는 자가 되라고. 모든 사람이 귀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성령을 소유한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시죠. 바로 성령님이 내 마음에 없으면 말씀을 못 듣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지 않으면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귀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계신가 아닌가를 점검할 뿐만 아니라 이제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충만이라는 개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 마음에 성령님은 이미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성령님이 충만하냐 아니냐 하는 것을 점검하라는 거예요. 성령님으로 충만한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가를 점검하라는 거예요. 내 마음과 내 영혼이 세상 것으로 가득 차게 되면 성령님이 10%도 안 찬 상태인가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성령님이 90% 이상 충만하여서 살아갈 것인가? 40년의 중년의 나이, 주님의 사명을 가장 왕성히 감당해야 될 나이, 그 교회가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점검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밴쿠버 중앙교회는 초대교회 같이 예배 드리는 살아있는 교회라는 비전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처럼 성령이 충만하여 밴쿠버 땅에, 온 세상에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을 소유했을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성령만이 한마음, 성령 충만만이 한마음과 한 뜻이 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만이 마지막 때에 사탄 마귀와 싸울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40년이 된 이 중년의 교회, 칭찬받는 교회가 되려면 성령 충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은 회개할 때 시작됩니다. 성령 충만은 회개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회개하여 영혼이 깨끗하게 비워져서 성령이 충만하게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을 보세요. 같이 한번 고백해 봅시다. 베드로가 이르되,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한국말로는 성령의 선물로 받았는데 헬라어는 목적어 사격으로 쓰여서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하면요? 회개하여서요. 여러분, 회개하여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령이 크게 임합니다. 성령을 받고 사도 베드로가 설교합니다. 성령 충만의 선물을 받기 위해서 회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회개하며 나갈 때 성령의 선물을 받고 충만하게 된다. 회개는 옛사람의 방탕을 다 버리게 하고 성령을 채울 수 있는 새 사람을 만들기 때문이에요. 에베소서 4장 22절과 24절까지 고백을 보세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성령 충만한 새 사람이 되어라. 중앙교회 성도들은 이제 옛사람을 완전히 벗어버려야 합니다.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옛사람의 방탕한 삶을 회개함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고 계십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점점 다가옵니다. 마지막 때가 점점 다가옵니다. 목사님, 제가 좀 더 쉬고 갈게요. 목사님, 올해만 잠시 쉬겠습니다. 목사님, 코로나 기간 동안만 쉬겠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내일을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장담합니다. 내일 아침에 눈 뜨고 호흡하고 건강하리라고 누가 장담합니까? 지금 미래를 주관하신 주님을 바라보시고 지금부터 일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고 지금 일해야 됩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내년은 없습니다. 오늘 주님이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라 말씀하십니다. 예, 회개함으로 옛사람의 모습을 완전히 회개하고 새 사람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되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주님이 모든 것을 가져가 버리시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돈과 명예와 권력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일할 수 있는 지금 이 시간이, 일할 수 있는 이 시간을 기억하시며 오늘부터 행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셔서 주의 일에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어둠 밤이 곧 옵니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성령 충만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성경 공부에 매진하십시오. 큐티로 매일 말씀을 붙잡으세요. 새벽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세요. 중보기도팀에 들어가셔서 더 많은 기도와 나보다 어렵고 힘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부서마다 자원하셔서 주의 일을 오늘부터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구제하시기 바랍니다. 장학사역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선교사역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생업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생업도 열정적으로 하고 주의 일도 열정적으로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생업, 우리의 직장 삶의 터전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의 열매의 품성을 맺었기 때문에 그곳에서도 주의 일을 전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성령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 있는 자가 되라고 명령하시죠. 오늘 성령 충만한 교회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다시 한번 교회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요, 마지막 때 교회에게 말씀하신데요, 지옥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교회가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래서 방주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1장 18절 말씀 보세요. 주님이 교회에게 하신데 어떤 말씀을 주셨나 한번 보세요. 곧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무슨 열쇠를 갖고 계시대요? 주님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갖고 계시대요. 마지막 때 주님이 교회에 하신 말씀인데 지옥의 열쇠를 본인이 소유하고 계시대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마지막 때에 지옥이 없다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 분명히 양과 염소로 나누셔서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의 열쇠를 소유한 것이고 영생의 생명나무를 먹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이제 사망과 음부의 지옥으로 가게 된다라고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 때 교회에 이 말씀을 전파하라고 부탁하고 계신 거예요. 주님은 부활하셔서 살아계셔서 이제 세세토록 살아계신 구세주십니다. 주님은 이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의 천국을 소유하지만 믿지 않으면 이제 지옥에 간다라고 마지막 때의 교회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작금의 시대에 여러분 지옥이 어디 있냐라며 예수 믿는 사람을 조롱하는 시대입니다. 심지어 이단의 영향을 받아서 일부 목사님들도 하나님은 사랑인데 어떻게 지옥에 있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1장에 주님이 직접 교회에게 하신 말씀은 사망과 음부의 열쇠가 주님께 달려있다. 소돔과 고모라 같은 지금의 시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과 불로 심판받았습니다. 노아의 방주 때에 방주가 120년 동안 노아가 지으면서 주께로 돌아오라, 주께로 돌아오라, 노아의 방주를 눈으로 보면서 이 방주 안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했는데 비가 오는 그날까지도 흥청망청 살다가 심판받은 그 노아의 홍수를 기억하며 오늘 주님이 마지막 때에 교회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이냐? 내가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를 믿으면 천국이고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라는 것을 교회에 부탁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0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의 40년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고 인내하면 생명나무의 영생을 소유하게 되지만 믿지 않은 자는 지옥에 가는 것이라고 말씀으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을 보시기 바랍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상이 바로 연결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옆에 바로 일어나고 있어요. 동성애는 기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 가보세요. 12시부터 12시 반까지 동성애 클럽들이 고등학교에 있어요. 여러분, 유치부 kindergarten 선생님이 책을 읽어주며 이 동화책을 읽어주는데 그 안에는 가정을 묘사된 동화책을 읽어주는데 그 가정에 엄마 아빠가 남자와 남자입니다. 그런 책을 읽어주고 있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지금 드라마와 모든 시대, 돈이면은 장기매매와 돈이면은 1억들이 적립돼가지고 456억을 받는다고 좋아하는 시대입니다. 돈으로 다 된다는 시대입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지옥의 열쇠를 소유하고 계신 분이다. 오늘 이 말씀 들으시고 믿음 끝까지 지키시고 인내하셔서 영생의 소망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증거하셔서 믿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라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증언하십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몸은 죽여도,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몸과 영혼을 주관하시는 주님, 주님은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계셔서 지옥도 관장하시고 계신 주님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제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다가갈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양과 염소로 나눈다고 말씀하시죠. 이제 마지막 때에 천국과 지옥의 열쇠의 기준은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를 교회가 기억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사랑하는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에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다음, 오늘 이 세 가지의 권면을, 이 명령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 인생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영생 소유하는 인생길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메시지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까지 인내하여 믿음을 온전히 지키라고 명령하신 이 명령, 믿음을 온전히 지켜서 생명나무, 영생 그 나무 열매 먹는 그 영생의 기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령 충만하여 오늘부터 주의 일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부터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옛사람의 방탕한 모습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천국과 지옥이 반드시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며 온전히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